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2월 21일 연중 제7주간 월요일 마르코 복음 9장 14절에서 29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과 제자들이 산에서 내려와 다른 제자들에게 가서 보니 그 제자들이 군중에게 둘러싸여 율법 학자들과 논쟁하고 있었다. 마침 군중이 모두 예수님을 보고는 몹시 놀라며 달려와 인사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저들과 무슨 논쟁을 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군중 가운데 한 사람이 대답하였다. 스승님, 벙어리 영이 들린 제 아들을 스승님께 데리고 왔습니다. 어디에서건 그 영이 아이를 사로잡기만 하면 거꾸로 뜨립니다. 그러면 아이는 거품을 흘리고 이를 갈며 몸이 뻣뻣해집니다. 그래서 스승님의 제자들에게 저 영을 쫓아내 달라고 하였지만 그들은 쫓아내지 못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아, 믿음이 없는 세대야. 내가 언제까지 너희 곁에 있어야 하느냐? 내가 언제까지 너희를 참아주어야 한다는 말이냐? 아이를 내게 데려오너라 하고 그들에게 이르셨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이를 예수님께 데려왔다. 그 영은 예수님을 보자 곧바로 아이를 뒤흔들어 댔다. 아이는 땅에 쓰러져 거품을 흘리며 뒹굴었다. 예수님께서 그 아버지에게 아이가 이렇게 된 지 얼마나 되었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가 대답하였다. 어릴 적부터입니다. 저 영이 자주 아이를 죽이려고 불 속으로도 물 속으로도 내던졌습니다. 이제 하실 수 있으면 저희를 가엾이 여겨 도와주십시오. 예수님께서 그에게 하실 수 있으면이 무슨 말이냐? 믿는 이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하고 말씀하시자 아이 아버지가 곧바로 저는 믿습니다. 믿음이 없는 저를 도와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님께서는 군중이 떼를 지어 달려드는 것을 보시고 더러운 영을 꾸짖으며 말씀하셨다. 벙어리 귀머거리 영아, 내가 너에게 명령한다. 그 아이에게서 나가라. 그리고 다시는 그에게 들어가지 마라.
그러자 그 영이 소리를 지르며 아이를 마구 뒤흔들어 놓고 나가니 아이는 죽은 것처럼 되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모두 아이가 죽었구나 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아이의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아이가 일어났다. 그 뒤에 예수님께서 집에 들어가셨을 때에 제자들이 그분께 따로 어째서 저희는 그 영을 쫓아내지 못하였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다. 그러한 것은 기도가 아니면 다른 어떤 방법으로도 나가게 할 수 없다.
믿음이 사라져버린 자리에 주님의 탄식이 남았습니다. 주님께서 바라신 믿음은 무엇이었을까요? 제자들은 고통받는 아이에게서 더러운 영을 쫓아내지 못한 채 율법 학자들과 논쟁하고 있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아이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다급히 아이부터 찾으십니다. 제자들이 자신의 믿음을 능력으로 사용하려 들고 또 누군가의 믿음을 두고 옳고 그름을 다투는 사이 정말로 중요한 것은 소외되고 방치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은 이웃을 소외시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많았지만 믿음을 찾아볼 수는 없었겠지요. 그런데 복음에는 스스로 믿음이 없다고 말하며 믿음을 고백하는 사람도 등장합니다. 바로 아이 아버지였죠. 믿음이 없다고 고백하는 이 사람은 줄곧 아이의 고통을 대변했고 누구보다도 예수님께 의탁하고 있죠. 제자들에게는 찾을 수 없던 믿음을 아이 아버지는 그저 간절히 고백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이웃의 아픔과 함께합니다. 대구대교구 전형천 미카엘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